깜짝 놀랐어요. 외부 초청이 아니라고 실망하는 모습에 내가 시험이 들까 했는데 어휴, 특별히 모셨다고 그래갖고 <laughs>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할게요. 옆 사랑에 사시고 앞뒤 사랑에 사실 때 오후에도 뵈니까 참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여전도 헌신 예배 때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
헌신 예배 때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점심도 맛있게 드셨죠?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베드로전서 5장 7절로 11절 말씀 보면서 우리 은혜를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먼저 좀 질문을 드릴게요. 이 세상에서 근심 없이, 염려 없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없다? 자, 다시 한번 드릴게요. 이 세상에서 근심 없이 살 수 있는 사람 있다. 손 들어보세요. 있다. 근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 있다. 한 사람, 뭐 계속 두 사람, 점점 늘어, 요까지 올라다 귀까지 올라가서 다시 한번 물으면은 여기 확 올라갈 것 같아. 이 세상에서 근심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손 들어보세요. 세 사람이야, 역시. 세 사람의 모습을 보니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자, 다시 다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이 세상에선 근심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없다. <laughs> 정권사님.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그 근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없다에 대부분의 사람이 손을 들었고요. 몇 분이 기권을 하셨고, 몇 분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이 대답하는 게 다 맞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생각대로, 여러분이 그 질문에 여러분이 이해한 의도대로 대답을 했기 때문에 다 맞아요. 다 맞는 답이고요. 틀린 대답은 없어요. 그렇지만 제가 드렸던 질문의 의도를 제가 분명히 좀 밝힐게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근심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제 있다라고 손든 사람들 시험 들지 말고 잘 들어야 해요. <laughs> 질문의 의도를 잘 들어야 돼요. 이 세상에서는 근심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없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근심을 갖고 살아가면 안 돼. 자, 다시. 이 세상에서는 여러분 근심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근데 근심 없이 살아갈 수는 없는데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근심 없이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유가 세상 사람들은요, 왜 근심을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냐면 이유는 딱 한 가지. 자신의 근심에 대하여서, 자신이 갖고 있는 걱정에 대하여서 자신의 미래에 대한 해결책이 없는 모습에서는 그 어떠한 누구의 위로가 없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요, 반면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반면에 근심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은 이건 신앙의 논리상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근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 이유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를 해줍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여전도 회원들의 그 여자의 입장에서는 더욱더 아마 그것이 절실하죠. 남편 생각하면 남편 걱정이죠. 그렇죠? 자녀 생각하면 자녀 걱정이죠. 그렇죠? 우리 교회 생각하면 <laughs> 교회 걱정이야. 그렇죠? 바라보고 눈에 보이는 것마다 다 근심이 아닐 수가 없어. 다 걱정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갖는 그런 근심은 세상 사람들이 갖는 근심과 같은 근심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 근심을 떨쳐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베드로사도가 얘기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권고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돌아봐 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심을 가지고 걱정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우리를 주님께서 우리를 돌아봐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권면하는 말씀은 뭐냐면 너희 근심을 뭐 하라고요? 예, 주께 다 맡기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세상 사람들은 왜 근심을 갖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냐 하면 맡길 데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 사람이나 우리나 똑같이 다 뭐예요? 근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걱정거리 있는 거야. 근데 이 걱정거리를 맡겨버릴 데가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은 어디다 맡길 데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누가 자기도 감당하기 힘든 근심을 가져와 내가 대줄게, 내가 대신 감당해줄게, 내가 다 대신 져줄게, 내가 다 살펴줄게 라고 여러분 장담하면서 나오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하나같이 다 내 이 근심을 좀 어디에다가 털어놓을까, 어디에서 좀 덜어놓을까, 그렇잖아요. 그렇게 아무리 살펴봐도 내 이 안에 있는 근심을, 이 염려를 떨쳐놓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그곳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우리의 근심을, 우리의 염려를 맡길 때가 있는 거예요. 맡길 때가. 우리의 근심을 다 털어놓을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석양에 가장 쓸쓸한 사람이 누구예요? 석양에 가장 쓸쓸한 사람이 누구야? 나그네예요, 나그네. 돌아갈 곳이 없는 사람, 돌아갈 곳이 없는 사람, 돌아갈 집이 없는 사람. 그 사람만큼 여러분 지는 해가 얼마나 서글프겠어. 우리 리온이가 그래요. 엄마, 나 서러워. <laughs> 아이고 세상에, 말을 하기 시작하니까 별말을 다 자기가 서럽대. <laughs> 엄마, 나 서러워. 그래서 해가 뉘웃뉘웃 지는데 돌아갈 집이 없다는 것만큼 여러분 정말 서러운 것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우리 나라 잃은 서러움을 당해봤잖아요. 그렇죠? 나라 없는 민족만큼 서러운 민족이 어디 있어요? 그런 백성이 어디 있어요? 옛날에 여러분 보트 피플 해갖고 그 요만한 그 목선에 그냥 가득 차서 그 사람들 어디 갈 때 받아주는 곳이 없어서 그 배 안에서 그 표류하고 다니는 그 모습들 보세요. 참, 그렇죠? 나를 맡기고 의지할 곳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만큼 우리를 하여금 비참하게, 우리로 하여금 서럽고 우리로 하여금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나는 분명히 근심을 갖고 있는데, 염려를 갖고 있는데 이것을 내가 맡겨놓을 데가 없는 거야. 덜어놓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것만큼 답답한 삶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베드로 사도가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도 다 같은 근심을 갖고 살아간다. 염려를 갖고 살아간다. 그렇지만 주께 다 맡겨라. 그 이유가 뭐다? 주께서 너희를 돌아봐 주신다. 그러니까 내가 걱정하고 있는 거 주께서 다 돌아보고 계셔. 그러니까 너 그거 다 주 앞에 가지고 나가. 그 얘기예요. 주께 맡겨버리라는 얘기는 주께 그거 가지고 나가면 주께서 뭐예요? 다 살피시고 다 살피시고 그거 다 없애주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주 앞에 맡겨버려라. 그러니까 주 앞에 가지고 나가라. 너 그거 안고 고민하면서, 너 그거 안고 걱정하면서 그렇게 인생 어찌할꼬 하면서 살지 말아라. 그 얘기. 그렇게 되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내 안에 근심이 밀려온다. 염려가 밀려온다. 어떻게 해야 돼요? 주께 가지고 나가야지. 주께 가지고 나가야지. 왜? 주께서 나를 보살펴 주시니까, 살펴 주시니까, 나를 권고하시니까 그분 앞에 나가기만 하면 내가 갖고 있는 근심, 내가 갖고 있는 염려가 무엇이 되든지 주님께서 다 알아봐 주신다. 돌아봐 주신다. 다 해결하신다. 라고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근심을 갖고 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말하면 근심이 내 안에 있다는 얘기는 내가 이걸 가지고 주 앞에 나갔다 나가지 못했다? 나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 우리 안에 근심거리가 자꾸 생길까? 그 이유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근심이 밀려온다, 내 안에 염려가 밀려온다 라고 할 때는 아, 주님이 날 보시길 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혹시 걱정거리가 있습니까? 지금 있습니까? 그러면 아, 주님이 지금 나를, 내 얼굴을 보기를 원하시는구나. 내가 이것을 가지고 당신께 가지고 나오시길 원하는구나. 당신 뵙기를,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당신 뵙기를 원하시는구나. 사인으로 보시면 된다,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돌아봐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그 모든 근심, 모든 걱정거리를 다 주 앞에 가지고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왜 가지고 있겠어요? 왜 주 앞에 가지고 나가지 못하겠어요? 그것은 믿음에 관한 거예요. 그렇죠? 믿음이 없는 거야. 주께서 해결하실 것이고 주께서 가지고 당신에게 오라고 하는 그 말에 대하여서 가지고 나가봤자 다시 내 안에 근심이 있을 거를 아주 100% 믿고 있는 거야. 100% 믿고 있는 거야. 내가 안 그랬어요? 내가 그런 거 아니야? <laughs> 100% 믿고 있는 거야. 100%. 그러면 안 되죠, 여러분.
그러니까 나에게 근심이 있다, 내가 걱정할 일이 있다 한다면 주님께서 아, 나를 면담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내가 주 앞에 나가야겠다 하면서 주 앞에 나오면 주께서 다 헤아려 보시고 필요한 것들은 다 걷어가 주시고, 그렇죠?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위로와 평강이 넘칠 줄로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근심하면서 살아가면 안 돼요. 왜요? 근심은 우리의 뼈를 상하게 한다고 그랬어요. 피를 말리는 거예요. 피를 말리는 거. 그래서 근심하면서 사는 사람만큼 인생에 불행은 없는 거예요. 그것을 갖다가 베드로 사도는 얘기하면 다 주께 맡겨버리라. 주께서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왜 우리가 이건 이제 왜 우리가 근심이 아니라 근신이야. 근신. 이건 아까 근심하고 다른 거예요. 알았어요? 왜 우리가 근신하고, 그러니까 삼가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것 갖다가 근신이라고 그러죠. 왜 우리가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이유에 대해서 또 하나 얘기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얘기할 때에 8절에서 얘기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할 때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 대적 마귀가, 예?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 그러니까 사자가 왜 으르렁거리면서 왜 돌아다녀요? 배가 고파서 먹잇감을 구하려고 다니는. 여러분, 배가 고픈 사자에게 표적이 되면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돌아다니는, 배가 고파서 돌아다니는 사자의 표적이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깨어있고 또 깨어있어야만이 가능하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로요? 옛날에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돌다리도 어떻게 하라? 두드려가며 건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 이 한민족들이 얼마나 그냥 이게 내가 안 그랬어요? <laughs> 덤벙덤벙 그냥 막 그냥 근신하지 않고 이거 조심하면서 살아갔지 않았으면 오죽하면 그놈의 돌다리도 두드려가면서 건너라고 그랬겠어. 그렇죠? 얼마나 그냥 덤벙덤벙 막 그냥 막 살았으면 그랬겠어요. 그렇게 두드려가면서 건너라라고 그렇게 했어요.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두드려보고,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두드려 보지도 않고 그냥 건넌 거고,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하나 다 두드려보고 하나하나 걸어가던 사람이 일본 사람이에요. 중국 사람은 두드려보고 안 건너. <laughs> 안 건너. 네, 안 건너. 그러니까 우리가 딱 그 중간 정도는 돼야 돼, 그렇죠? 딱 중간 정도 되면 딱 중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그렇죠? 일본하고 중국, 그러니까 그래서 딱 중간 정도인 것 같아, 보면 딱 중간 정도인 것 같아. 일본은 너무나 조용한데 중국은 너무 시끄러. <laughs> 그러니까 우리 기준이야, 우리 기준. 철저하게 우리 기준이야, 우리 기준이야. 그렇죠? 우리 기준으로 볼 때 일본 사람은 너무 조용해. 근데 중국 사람은 너무 시끄러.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일본 사람들은 말하는 사람이 없는 것이 <laughs> 다 잠그고 사는 사람들이고, 한국 사람은 좀 이렇게 조용조용하게 말하는 사람으로 인식할 거예요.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laughs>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은 시끄럽고 중국 사람은 너무 시끄러운 거야. 그럼 딱 중간 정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을 굉장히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이 같은 얼굴 모양 색깔을, 피부 색깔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딱 중간 성향으로 놓으셨어. 위치도 그렇잖아, 그렇죠? 위치도 <laughs> 어떻게 그러면서 중국, 한국, 일본 딱 그 사이에 딱 이 반도로 딱 그냥 가로막고 있어서, 그렇죠? 이 완충 역할을 아주 잘 해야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중국도 다가가기 쉬운 거고 사실 일본도 다가가기 쉬운 민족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감사하죠. 하여튼 조심해야 된다는 거. 무엇 때문에? 사단이 우리를 항상 살핀다는 거예요. 항상 살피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늘 조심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믿음을 이제 베드로 사도 강조하고 있는데, 믿음에 대하여서 우리가 믿음을 굳게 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믿음을 굳게 해야 하느냐라고 할 때 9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 믿음을 굳게 하여라고 얘기합니다. 너희 믿음을 굳게 하라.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할 때에 여러분, 믿음이 굳게 서야지 우리가 당하는 환난에 대하여서 이겨낼 수 있는 바탕이 된다는 거예요. 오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제자들에게는 반드시 시련, 이 고난, 어려움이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느냐, 무엇으로 이겨낼 수 있느냐라고 할 때 그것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굳건히 서야지 이런 것들을 다 견디고 이겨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우리의 신앙의 삶은 고난이 항상 수반되기 때문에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은 우리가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면은 어떠한 고난이라 할지라도 어떠한 시련이라 할지라도요, 그것이 두렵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 자체가 두려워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반석 위에 서 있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흔들리게 돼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빨을 튼튼히 보존하기 위해서는 잇몸이 건강해야 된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를 감싸고 있는 이 잇몸이 튼튼해야지 이빨이 제구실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서서 제구실을 하려면 우리의 믿음이 온전히 굳건히 서야 하는데 반석 위에 세워진 집처럼 요동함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권면하면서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얘기하는 한마디, 너무나 큰 감동으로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할 때에 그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의 신앙, 내 믿음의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느냐, 이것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의 우리의 현 상태의 현 주소를 밝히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 사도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어떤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까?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 이것이 지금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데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내 삶 가운데 다가오는 모든 것을 무엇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굶주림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고요. 고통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는 거야. 그리고 내 육체의 연약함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할렐루야. 아, 이 신앙 얼마나 여러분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모든 것이 은혜로 고백하는 사람 앞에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짐이 되고 무엇이 걱정이 될 것이며 무엇이 그 사람을 넘어뜨릴 수 있겠느냐는 얘기예요. 모든 것이 은혜라고 얘기하는데 부족한 것이 뭐가 있겠어요? 없는 거죠. 다윗의 고백과도 똑같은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내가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부족함이 없다. 여기에 대해서 좀 할 얘기도 있는데, 우리 한글 개역 성경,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성경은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야, 내가. 근데 개역 개정에는 바뀐 것 같아요. 내 개 같아, 내 개. 근데 제가 바라보는 성경적인 관점은 내 가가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나의 개가 아니라 내가 자체로 주격으로 바라보면서 내가 부족함이 없다. 왜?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는 것, 하나님을 너가 어떤 하나님으로 바라보느냐. 모든 은혜, 모든 것이 다 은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바라볼 때에 그에게 있어서 정말 모든 것이 은혜가 아닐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은혜의 하나님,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지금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기를 원하는가? 어떤 하나님으로 누군가에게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는가? 그 고백이 우리 아래 각자에게 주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했죠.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자, 이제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봐요. 한번 따라서 합니다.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혀를 견고케 하시리라.
할렐루야. 온전케, 굳게, 강하게, 견고케 그렇게 하시겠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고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게밖에 고백이 될 수가 없는 거야. 모든 것이 은혜로, 하나님 그분이 내게 모든 것을 은혜로 주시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사람 앞에 어떻게 온전함이 있을 수 있으며, 어떻게 굳세지 않을 수 있으며, 어떻게 강하지 않을 수가 있으며, 어떻게 견고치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권력이 세세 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삶 가운데 모든 은혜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분에게 모든 권세가 세세토록 있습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만이 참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참된 왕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십니다.